자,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의 두 꼭지점 AC는 Y축 위에 있고요. BD는 X축 위에 있고 변 AB와 CD가 각각 3차 함수 그래프에 접한답니다. 이때 ABCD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. 어렵지 않겠는데요? 정사각형이 이렇게 딱 정직하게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있기 때문에 이 AB의 기울기가 1이죠. 그러니까 이게 기울기가 다 1이고 그럼 이것 가지고 어느 점인지 다 찾아낼 수 있겠는데? 왜냐면 이제 y prime을 찾으면 3x제곱 마이너스 5고요. 이게 1이 되는 값의 지점들이 이 x 값들이잖아요. 그쵸? 그럼 3x제곱이 6일 때니까 x제곱이 2일 때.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루트 2일 때고 여기는 루트 2일 때란 말이죠. 그러면 이 1차 함수만 찾아내면 되겠네. 마이너스 루트 2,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 루트 2 더하기 5 루트 2 그러니까 3 루트 2네요. 기울기가 1이니까 y는 x 플러스 루트 2에 플러스 3 루트 2, y는 x 플러스 4 루트 2. 그러면 여기가 4 루트 2란 얘기죠. y절편이. 요 길이가 4 루트 2라는 거지. 그러면 이 길이는 루트 2 곱한 8이겠네요. 그럼 둘레의 길이는 8, 4, 32. 8, 4, 32 맞나? 8, 3에 24. 그쵸? 8, 4, 32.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. 하나도 안 어렵잖아. 그쵸? 이렇게 기울기가 1이 되는 지점의 x값을 찾아서 함수값 찾고 이 함수 구성하고, 아, 그럼 이 길이 알아낼 수 있네? 이 길이 아니니까 이 길이 알아낼 수 있네? 아, 그럼 둘레 길이 알아낼 수 있네. 이런 식으로 이제 풀이를 전개를 해주면 되겠죠. 됐죠? 이건 뭐 대충 2를 한번 잡아보려다가, 그러니까 SERC 단계에서 2를 한번 잡아보려고 대충 계산하는 과정에서 그냥 풀려버리는 그런 형태의 문제죠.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됐죠?